제오 회 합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? 자, 제오 회 합격 카메라 시트에 바로 이제 다른 시트에 있는 내용을 자, 여기 이제 클릭해서요. 그 결제란을 자, 클릭해 보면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자, 얘를 블록 설정 쭉 하고요. 카메라 도구 눌러서 찍어주고요. 다시 원래 시트로 와요. 자, 원래 시트로 와서 디 삼 지 육 영역에 나타내시오 그랬어요. 그러면 디 삼 영역 고점에다가 이제 클릭을 딱 하고요. 자, 이렇게 나타나면 뭐 Alt 눌러서 살짝 드래그 해줘서요. 뭐 위치 맞춰주고요. 크기 조금 크네요. Alt 눌러서 조정해 볼까요? Alt 눌러서 약간 안쪽으로 드래그해서 요거 G하고 H열 맞춰주고요. 육 행과 칠 행 사이에 맞게끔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